복잡한 현대 삶 속에서 마음의 고향을 찾는 법. 저는 만공스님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마음은 어떤가요? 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삶의 껍데기는 변했지만 그 안에서 고뇌하는 마음의 모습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가르침이 아닌 여러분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러나 잊고 사는 아주 단순한 진실을 일깨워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어딘가를 향해 달려갑니다. 더 나은 직장을 향해, 더 좋은 집을 향해, 더 행복한 순간을 향해. 그 모든 것을 얻고 나면 과연 여러분은 진정으로 평화로울까요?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신기루를 쫓듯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바깥 세상을 향해 달려갑니다. 나라는 존재가 만들어내는 수많은 생각, 끝없는 욕망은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허상입니다. 내가 깨달음을 얻기 위해 들었던 화두는 만법기일 일기하처입니다. 모든 것이 결국 하나로 돌아가는데 그 하나는 대체 어디로 돌아가는가? 수많은 고민들, 끝없는 걱정들, 깊은 분노들 결국 어디서 왔을까요? 바로 여러분의 마음 그 하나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은 본래 맑고 투명한 거울과 같습니다. 그런데 거울 위에 먼지가 쌓이고 있습니다. 이 먼지들을 거울의 본 모습이 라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정한 깨달음이란 이 거울에 쌓인 먼지를 닦아내는 행위와 같습니다. 바깥의 세상을 바꾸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라는 거울을 닦는 것입니다. 생각이 올라올 때 그 생각에 매달려 싸우려 하지 마십시오. 그냥 지켜보세요. 아, 지금 불안한 생각이 올라오는구나. 아, 지금 짜증이 나는구나. 그저 알아차림만 하십시오. 생각은 마치 흘러가는 강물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붙잡지 않으면 저절로 흘러가 버립니다. 사람들은 과거와 미래에 집착냐. 과거의 후회에 묶여 있거나 오지 않은 미래의 불안에 떨며 그렇게 현재를 놓치고 삽니다. 그러나 진정한 삶은 과거에도 미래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내가 앉아있는 이 순간, 여러분이 내 목소리를 듣고 있는 이 순간, 이 모든 것이 곧 영원입니다. 이 순간을 온전히 느껴보십시오. 이 자리에 앉아있는 내 몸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을 느껴보세요. 단 일 분만이라도 좋습니다. 마음속에 강물이 흘러가는 것을 그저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참선입니다. 깨달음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미 존재하는 고향, 그 진정한 평화를 향한 작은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이제 함께 실천해 봅시다. 눈을 감고 일 분만이라도 여러분의 숨소리와 함께 머물러 보세요. 바깥의 소음을 모두 잊고 오직 여러분 자신만을 느껴보세요. 그 안에 바로 만가지 법이 돌아가는 하나의 길이 있습니다. 일상 속 작은 명상법. 아침에 눈 뜨자마자 삼 번 심호흡하기. 명상은 특별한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하철에서도 사무실에서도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알림음이 들릴 때마다 그것을 알아차림의 종소리로 생각해보세요. 화가 날 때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옷까지 천천히 세어보세요. 그리고 내쉬면서 감정을 지켜보세요. 매일 밤 잠들기 전 하루 동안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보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세요. 그의 말을 정말로 듣고 있나요? 식사는 명상의 시간입니다.
음식의 맛, 향, 질감을 온전히 느껴보세요. 무엇을 위해 그렇게 서두르나요? 목적지만 바라보며 현재의 걸음을 놓치고 있지 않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스마트폰 확인인가요? 아니면 나 자신과의 만남인가요? 걱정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망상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세요. 자연은 가장 위대한 스승입니다. 나무와 바람의 속삭임에 귀 기울여 보세요. 물질적 풍요와 마음의 평화는 다릅니다. 무엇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까요? 가진 것이 많을수록 잃을 것도 많아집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구분짓는 벽은 실제로 존재할까요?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바꿉니다. 낯선 이에게 미소를 지어보세요. 우리는 서로의 거울입니다. 타인에게서 보는 결점은 종종 나 자신의 그림자입니다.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가장 중요한 대화는 자신과 나누는 대화입니다. 소유하지 않을 때 오히려 더 풍요로워집니다. 마음의 습관을 알아차리세요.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에 대한 반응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성공과 실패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둘 다 영원하지 않고 둘 다 가르침을 줍니다. 나를 규정하는 틀에서 벗어나세요. 일상의 작은 기적들을 발견하세요. 마음의 평화는 바깥이 아닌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고요히 앉아 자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마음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여행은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마음의 거울을 닦아보세요. 당신 안에 이미 평화가 존재합니다.